옛날에 한 선비가 과거 시험을 보기 위해 한양으로 급히 산길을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어디선가 급하게 울어대는 까치 소리가 들렸어요. 나무 위를 쳐다보니 커다란 구렁이 한 마리가 까치 둥지를 향해 기어오르고 있었어요. 어미 까치는 새끼 까치들이 구렁이에게 잡아먹힐까 무서워 깍깍 깍깍 슬프게 울고만 있었어요. 아이, 이런, 저 구렁이가 새끼들을 잡아먹으려 하고 있구나. 선비는 급히 활을 쏘았어요. 화살은 구렁이에게 정확하게 명중하였어요. 구렁이가 죽자 어미까치와 새끼들은 선비에게 감사라도 하는 듯 깍깍 깍깍 기쁘게 짖어댔어요. 갈 길이 바쁜 선비는 까치들에게 손을 흔들고 서둘러 길을 떠났어요. 그런데 선비는 그만 길을 잘못 들어 산을 넘지 못한 채 날이 저물고 말았죠. 컴컴한 산속에서 어디가 어딘지 분간을 할 수가 없었어요. 한참을 헤매이다 보니 기운도 빠지고 배도 고팠어요. 그때 마침 저쪽에서 반짝이는 불빛이 보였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집이 있나 보다. 아이고, 이제는 살았나 보다. <laughs> 선비는 너무 기뻐서 서둘러 불빛이 있는 곳까지 달려갔어요. 거기에는 초가집이 하나 있었는데 안에서 여자의 슬픈 울음소리가 들렸어요. 아무도 안 계십니까? 선비는 용기를 내어 집안의 사람을 불렀어요. 한참 후 집안에서 하얀 상복을 입은 아리따운 여자가 나왔어요.
한밤중에 무슨 일이신가요? 네, 저는 길 가는 나그네인데 하룻밤 묵어갈 수 있는지요? 저는 오늘 남편을 잃어 상중인데 그래도 괜찮으시다면 쉬었다 가십시오. 여인은 건너방으로 나그네를 안내했어요. 산길을 헤매느라 피곤했던 선비는 방으로 들어가자마자 잠을 자려 했지만 옆방에서 들려오는 슬픈 울음소리 때문에 선비는 쉽게 잠을 이룰 수가 없었어요. 그렇게 한참을 뒤척이던 선비는 새벽녘에야 겨우 잠이 들었답니다. 한참을 자고 있는데 갑자기 온몸이 답답하게 느껴져서 눈을 떴어요. 아니, 이게 웬일입니까? 커다란 구렁이 한 마리가 선비의 온몸을 칭칭 감고 있는 것이 아니겠어요? 나는 오늘 네가 쏜 화살에 죽은 구렁이의 아내다. 내가 너를 죽여 남편의 원수를 갚아야겠다. 아휴, 진짜 저는 그저 위험에 처한 생명을 구하려고 한 겁니다. 아이고, 억울합니다. 그래, 네가 억울하다면 저 산속 빈절에 종소리를 울려보거라. 동이 트기 전에 세 번이 울린다면 하늘의 뜻으로 알고 내 너를 살려주겠다. 아이고, 이렇게 잡혀있는데 무슨 수로 빈절의 종을 울리겠는가. 아이고, 아이고, 나는 이제 죽었구나. 선비는 체념한 듯 눈을 꼭 감았어요. 이 깊은 밤중에 아무도 없는 산사의 종을 칠 사람은 아무도 없을 테니까요. 그렇게 선비가 구렁이 아내에게 먹히려는 순간 봉이 트려는 찰나 기적처럼 종소리가 깊은 산중에 울려 퍼졌답니다. 아니, 어찌 이런 일이. 분하다. 하지만 내 약속은 지키겠다. 종소리에 놀란 구렁이는 선비를 풀어주고 어디론가 사라져버렸어요. 아이고, 살았구나. 아니, 그런데 이 밤중에 누가 아무도 없는 절에 종을 친 걸까? 선비는 해가 뜨자마자 종탑으로 달려갔어요. 도착해보니 어미까치가 종탑 아래에서 머리에 피를 흘린 채 죽어 있었어요. 자기 새끼들을 살려준 선비에게 은혜를 갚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며 종을 친 것이었죠. 선비는 까치의 갸륵한 마음에 눈물을 흘렸어요. 그리고 양지 바른 곳에 어미까치를 잘 묻어주었다고 합니다.
Community Media Network, MVP.